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지금 보스전 크레이지 9단계까지 주차를 해놓은 상태죠. 이번에 보스전이 패치가 돼가지고 진짜 어려워졌어요. 우선 예전같이 칼로 벽치기 할 수 있는 플레이가 안되고, 예전에 16단계 깬 거는 전설로 남을 겁니다. 또 패치가 되지 않는 한 16단계는 아무도 못 깰 거예요. 유튜브 영상 박제해놓은 거 오졌고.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보스전 고인물들 썩은물 김동현님과 찰스님 모시고 패치 후 달라진 보스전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패치 후에 지금 크레이지 9단계를 깨신 분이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최초로 깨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고고싱. 자, 우선 저번 패치로 칼이 이제 벽치기가 안 돼요. 그렇게 빨리 공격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조합은 팸, 불, 8비트 이렇게 골랐고, 이렇게 고른 이유는 원래 8비트 자리에 콜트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제 콜트로 미사일을 끄는 그 어그로가 불가능해졌어요. 보스의 패턴이 바뀌었습니다. 보스가 이제 미사일을 가장 멀리 있는 brawler한테 날리는 게 아니고 가장 가까이 있는 brawler한테 날려요. 그래서 콜트로 어그로 끄는 거 불가능하고, 차라리 그럴 바에는 8비트의 이 궁극기를 활용해가지고 데미지를 최대한 더 많이 넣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서 이런 조합으로 갑니다. 자, 지금 데미지 잘 넣고 있죠? 이게 더 어려워졌어요. 훨씬 어려워져가지고 예전에는 콜트가 이제 미사일 어그로만 끌고 나머지 두 명이 딜하면 됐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세 명이서 딜을 최대한 많이 넣어야 돼요. 일단 역할을 좀 알려드리자면은 큐브는 팸이 먹습니다. 근데 뭐 불이 같이 먹어도 돼요. 근데 어쨌든 메인으로 몰아주는 거는 팸이 먹고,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불 같은 경우는 이제 근접 딜을 하면서 저 미사일 어그로 끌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미사일이 이제 가장 가까이 있는 brawler한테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미사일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죠. 미사일 어그로 플러스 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8비트의 역할은 저 궁극기를 지속적으로 깔아주면서 잡몹들 제거합니다. 잡몹들. 사거리가 길기 때문에 멀리서 그 딱총 쏘는 애들 있죠? 그런 애들 잡아주는 역할을 8비트가 좀 하고 있어요. 자, 지금 크레이지 제가 9단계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크레이지 8단계까지는 한 번도 안 죽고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한 번도 실패 안 하면서 바로 다이렉트로 올라왔는데 지금 이 9단계는 조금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갑자기 난이도가 확 올라가요. 크레이지 8단계에서 9단계 될 때 이 잡몹들 수준이 확 올라가기 때문에 더 많이 나오고 이 플레이하는 게 훨씬 어려워집니다. 깜짝 놀랐어요. 단계가 하나 올라갔는데 체감상으로는 한 두세 단계가 올라간 것 같은 그런 느낌 들거든요. 굉장히 빡세졌습니다. 조심해야 되고, 이제부터 조금 슬슬, 여기까지는 근데 괜찮아요. 사실 여기 화남까지는 절대 안 죽을 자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분노부터는 잡몹들이 잘못 엉키면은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지금은 뭐 별거 없어요. 최대한 데미지 많이 넣고 잘 플레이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 8비트 궁극기 받아가지고 데미지 넣어주는 그런 플레이 잘 해줘야 돼요.
자, 이거 불도 조금 먹어야 됩니다. 왜냐면 불이 큐브를 안 먹으면은 나중에 그 격분함 됐을 때 버티질 못해요. 어느 정도 불도 버텨줘야지 이걸 깰 수가 있기 때문에 불도 조금 먹어줍니다. 물론 팸 정도는 아니지만 한 체력 만 정도 될 정도? 그 좀 버틸 정도는 먹어줘야 돼요. 한 10개 정도까지 먹어주면 좋은데 그건 좀 이제 나중에 일단 팸한테 몰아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팸의 궁극기 힐량도 올라가고 팸이 메인 딜러기 때문에. 근데 불 데미지도 무시 못합니다. 장난 아니에요. 엄청 세기 때문에 불도 데미지 잘 박아줘야 돼요. 자, 때려주고. 자, 이거 데미지가 지금 40%까지 지금 분노한 보스 되기 전까지 끊으면은 괜찮거든요. 좋았어, 좋았어. 자, 도망가고. 이거 죽으면 안 돼요. 한 명이라도 죽는 순간에 그냥 다시 해야 됩니다. 그냥 끝이에요, 끝. 자, 데미지 지금 잘 넣고 있어. 야, 37%까지 끊었다. 이러면은 가능성 있어. 자, 이 분노부터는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이제 로봇이 벽을 부숩니다. 레이저로 벽을 부수기 때문에 무빙 칠 때 좀 더 신중하게 해야 돼요. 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주면서 저 레이저 잘못 맞으면 골로 갑니다. 자, 오케이, 돌진. 아, 이거 너무 구석에 있으면 안 좋은데 좀 위로 유인할게요. 이게 너무 밑으로 이렇게 모여있으면은 나중에 도망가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와, 잡몹 나오는 수준 봐, 여러분들. 이게 크레이지 8단계는 이렇게까지 안 나옵니다. 잡몹들이 이렇게까지 많이 안 나오는데 이게 9단계 딱 넘어가는 순간에 잡몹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그래서 진짜 빡세지는데, 그래서 이 9단계가 거의 마의 구간? 이렇게들 많이 말하더라고요. 야, 이거 빡세다, 빡세다. 야, 죽겠다, 죽겠다. 야, 잠시만. 오, 위험했다. 자, 궁 쓰고 도망갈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도 뭐 아직까지는 저는 안 죽을 자신은 있어요. 이게 격분함 되면은 진짜 그때부터는 좀 운이 중요한 순간? 그런 게 나오는데, 이 사실 지금 단계는 별로 죽을 만한 건 딱히 없습니다. 아, 잠시만, 궁 써야겠다. <laughs> 위험했어. 살짝 위험했죠? 여기 체력 채워야 되는데? 그러니까 어그로를 팸하고 불이 같이 맞아줘야 돼요. 이게 혼자서 어그로 끌면은 못 버팁니다. 야, 이거 찰스님 잘렸다. 큰일 났다. 이거 지금. 와, 이거 8비트가 지금 죽었기 때문에 이거 버텨야 되는데. 오야, 딱총 조심해. 딱총 조심. 자, 이거 내가 먹고 체력 채워야 되는데, 체력 궁극기, 궁극기. 그렇지. 궁극기 힐량 장난 아니거든요, 지금. 지금 팸이 19개 먹어서 힐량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깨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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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겠다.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격분함 되기 전에 깼어. 좋았고, 격분함 딱 되는 순간에 거의 깼는데, 크레이지 9단계 한국 최초로 클리어. 야, 잠시만, 나 죽겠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격분함부터는 피하기가 진짜 힘들어요. 깼다, 깼다, 깼다. 그렇지. 천하무적 전에 깨야 돼요. 이거 위험했다, 위험했다. 빨리빨리 공격, 공격, 공격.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한국 최초로 9단계 클리어. 야, 이거 9단계가 진짜 여러분들 난이도가 확 올라가가지고 고생 진짜 했어요. 야, 토큰 몇 개 주니? 토큰 150개.
좋았고, 야, 일단 9단계까지 클리어했고, 자, 이제 10단계가 눈앞에 있는데 솔직히 10단계는 깰 엄두가 좀 안 나긴 하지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10단계 안 볼 수 없겠죠? 야, 이거 브롤TV 잡혔다. 브롤TV 잡혔어. 크레이지 10단계 도전하는데 지금 브롤TV 잡혔거든요. 야, 관전자 늘어나는 속도 보소. 관전자 순식간에 1000명. 지금 이게 패치 이후로 크레이지 10단계에 간 사람이 전 세계적으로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제가 알기론 뭐 다 확인해보진 않았지만 어쨌든 손에 꼽을 만큼 지금 거의 없거든요. 근데 지금 관전자 이거 들어오면 애들 이거 다 지켜볼걸. 이거 안 나가고 크레이지 10단계 깨는 거 다 지켜볼 것 같습니다. 관전자 계속 늘어날 것 같아요. 야, 이거 잠시만, 이거 일단 진짜 신중하게 해야 돼. 이거 지금 1000명이 보고 있다. 1000명이요. 예전같이 칼로 벽치기 하는 플레이면은 이거 그냥 깨는데 이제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저 미사일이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떨어지는 게 정말 커요. 그것 때문에 어그로 끌기도 되게 빡세고 데미지 넣는 것도 힘듭니다. 이게 불바다가 돼가지고 데미지를 가까이서 넣어야 되는데 넣지를 못하고 일단 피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또 딜 로스가 생기고, 그리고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칼이 너프를 먹어가지고 그 벽치기 빨리 하는 플레이가 이제 안 돼요, 어차피. 자, 제가 미사일 어그로 끌어줍니다. 가까이서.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 떨어지죠, 미사일이. 보스의 패턴은 똑같은데 미사일이 날아가는 그 패턴만 바뀌었어요. 야, 이거 관전자 1000명 넘겠다. 1000명 넘겠다. 이거 애들 지금 신기하거든요. 크레이지 10단계. 안 넘니? 자, 일단 경기 집중하자. 자, 좋았어. 계속 어그로 끌어주면서 데미지 총알도 이거 가장 가까이서 딱 박아가지고 낭비되는 총알 없게 최대한 딜을 많이 넣을 수 있도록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이게 진짜 어려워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딱 총 일단 잡아주고 잡몹들 좀 제거해줘야 돼요. 오케이. 자, 환한 봅스까지는 사실 뭐 어렵지 않아요. 여기까지는 스무스하고, 이거 다음부터 이제 분노부터가 좀 빡세지고 격분함부터는 재수없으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데미지를 최대한 많이 넣어야 돼요. 최대한 빡세게 박아야 됩니다. 야, 여기서 넣고, 오케이. 저 팸의 궁극기 받아서 데미지 넣으면은 어우 위험했다. 야, 나 레이저 쏘는 줄 알고. 그 방금 레이저 쐈으면은 그 피할 데가 없었거든요. 반응속도 오졌고. 자, 이거 저 불바다 때문에 이게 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래서 난이도가 올라간 건데 예전 같으면 그냥 콜트가 어그로를 끌었을 텐데 이제 그런 플레이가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데미지를 넣으러 가기가 정말 힘들어요. 자, 때려주고. 자, 그래도 지금 많이 넣었어. 많이 넣었어. 야, 1000명 넘었다. 어느샌가 1000명 넘었고, 자, 미사일 피해주고 시계 방향으로 잘 돌아줘야 돼요. 어그로를 잘 끌어야 되는데 이게 사실 단순히 플레이하는 것 같이 보여도 지금 팸하고 저의 호흡도 되게 중요하고 지금 많은 그런 기술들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 패턴이라든가 이 보스의 어그로 끄는 방식, 이런 것들이 지금 보스전 고인물들 썩은 물들이 하는 <laughs> 지금 방식이라서 이거는 좀 뭔가 말로 설명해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보스가 미사일 쏠 것 같은 타이밍이 있습니다. 그 타이밍에 어그로를 오른쪽으로 돌려주면서 시계 방향으로 돌아줘야 돼요. 야, 1100명 넘었고. 오야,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오우야, 잠시만. 야, 궁 쓰려고 했다. 방금 미사일 맞았으면 저 그냥 궁 쓰고 튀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위기 상황일 때는 궁 쓰면서 도망가야 돼요. 자, 데미지 넣어주고. 자, 때려봐 때려봐. 미사일 쏴봐 미사일 쏴봐 미사일 쏴봐. 레이저 레이저. 그렇지, 피해주고. 자, 분노까지는 괜찮아. 그래도 분노는 그러니까 실수만 안 하면 안 죽거든요. 근데 이제 격분함이 문제죠. 자, 이거 빨리 격분함 되기 전에 체력 많이 깎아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어우, 야, 이거 맞았다. 큰일 났다. 잠시만. 아, 잠시만, 이거 궁 쓸 뻔했다. 야, 어우, 야, 일로 저리가. 자, 조금 더 먹어야 돼요. 지금 제가 큐브가 많이 없어가지고 지금 팸이 먹고 있긴 한데 저도 한 9개까지는 먹어야지 이 플레이하기가 좋거든요. 자, 8비트가 잡혔고, 8비트가 잡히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안 잡힐 수가 없습니다. 큐브를 하나도 안 먹고 플레이하기 때문에 버티는 게 쉽지가 않아요. 자, 저 팸이 지금 버틸 수가 있죠. 팸은 큐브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지금 혼자 어느 정도 버틸 수가 있고. 자, 어우, 야, 이거 뭐야, 레이저. 아, 이거 시야 바깥에서 쏘면은 답 없죠. 자, 도망가고. 아, 이거 데미지를 많이 못 넣었는데 지금 딜로스가 지금 제가 붙지를 못하고 있죠. 이거 불 데미지도 무시 못하거든요. 좋았어. 잘 돌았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아, 큰일 났다. 이거 8비트가 또 끊겼는데. 자, 이렇게 되면은 잡몹들이 전부 다 저희한테 오기 때문에 되게 위험해져요. 자, 그래도 지금까지는 괜찮아. 근데 격분함부터는 그냥 까딱하면 죽습니다. 그리고 지금 잡몹들 보시면은 노랭이가 나와요. 이 격분함 보스가 됐을 때 나오는 잡몹들인데, 이 잡몹들도 레벨업이 돼가지고 지금 크레이지 10단계 정도 되면은 미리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잡몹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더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이게. 야, 이거 관전자 1400명? 1400명 실화니 이거? 야, 잠시만. 깰 수 있겠다. 잘하면 깬다. 잘하면 깬다. 실수만 안 하면 깬다. 지금 큐브 많이 먹어서 잠시만, 궁 써야 될 것 같은데? 궁 쓰고, 오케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주면서. 오, 야, 잠시만. 딱총 조심, 딱총 조심. 자, 팸 궁극기 없나? 아, 이거 궁극기 없으면 위험한데? 궁 없어? 아, 야, 큰일 났다. 이거 몰렸다. 아, 구석에 몰려가지고. 아, 야, 관전자 1450명인데. 와, 이거 17% 남기고. 아, 이거 아깝다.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보신 것처럼 보스도 보스인데 이 잡몹들 수준이 너무 높기 때문에 진짜 힘들어요. 버티는 게 거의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들 보스전 패치 이후에 제가 크레이지 10단계까지 도전하는 거 한국 최초로 보여드렸는데 한국 최초가 뭐 맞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이거 좀 빡게만 하면은 깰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남은 기간 동안 찰스님하고 김동현님하고 연습해가지고 10단계까지 깨는 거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